포트폴리오를 작성하고 또 하나 입지 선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빨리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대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주력 상품을 뭘 구성할지, 사업 모델은 어떻게 할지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음, 오랫동안 트레이닝한 선생님들 처럼 창업을 많이 생각을 하세요. 테크닉을 난 잘하고 있기 때문에 난 잘 될 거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안 됩니다. 기술자가 아닌 경영 마인드가 필요해요. 비즈니스 감각, 마케팅 전략, 고객 관리 능력도 요구하고 또한 시장 트렌드나 소비 니즈도 파악해야 됩니다. 사업가로서 종합적인 역량을 좀 갖추고 난 후에 그리고 시작을 하셔야 돼요. 두 번째, 전 지인한테 요 내용을 의뢰를 받은 적이 있어요. 어, 은퇴 후 피부 미용 비즈니스로 너무 하고 싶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단번에 리스크가 큽니다. 은퇴 후 추천드리는 분은 인사관리가 정말 특출하신 분, 사교 관계가 굉장히 좋으신 분, 뭔가 연결고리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하시려면 직원한테 맡기시면 안 됩니다. 선생님들 듣기에는 서운할 수 있지만 직원 의존하려고 차리시면 좀 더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계획, 재무관리, 고객관리 시스템, 마케팅 전략, 교육과 트렌드, 신뢰 구축한 고객 서비스, 장기적 비전과 성장 전략이 수립되어야 됩니다. 피부 미용 산업을 사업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제 주변에 많습니다. 모든 사업은 리스크 계산을 좀 해야 되고, 선생님들에게 차리고 싶은 그 지역에 가셔서 어떻게 고객 관리를 하시는지 탁상공론 해보면 답 안 나와요. 누구 얘기 듣고 저기 얘기 듣고 품회사 얘기 듣고 기기회사 얘기 듣고 다 좋을 것 같죠. 그 종합해보면 선생님들이 원하는 그림이 맞는지. 무형의 상품에서는 선생님들이 하는 모든 가치가 굉장히 특별함이 갖고 있어야 되고 고객님들에게 만족을 줘야 합니다. 테크닉만으로 사업 성공을 보장하는 시대가 갔어요. 여러분들의 진심이 느껴져야 되거든요. 사업 계획은 자금 조달 방안 수행 모델, 마케팅 전략, 인력 구성 등 계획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야 되고, 이런 준비 과정을 통해서 예상치 못한 위기 상황에도 대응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야 됩니다.